안녕하세요. IT편의점 문어박사입니다. 여섯 번째 직사각형을 만드는 방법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전형적인 이중 루프로 풀이할 수도 있지만 개수가 꽤 많기 때문에 단일 루프로 풀 수 있는 방법도 한번, 아이디어로 풀 수 있는 방법도 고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변의 길이가 1인 정사각형 n개가 있는데 회전시켜서 A를 만든 다음에 B를 만들 수 없으면 다르다. 즉, 이렇게 옆으로 나란히 있는 게 있다면 세로는 같은 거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6개의 직사각형으로 이렇게 8종류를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늘어놓아 있으면 규칙성을 찾기가 분명히 힘든 부분이 좀 있죠. 자, 그래서 먼저 규칙성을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 단순하게 가능한 걸 다 해보는 방법으로 먼저 접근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그리디하게 규칙성을 찾는 방법을 좀 찾도록 하죠. 즉 가능한 세로, 즉 I 그리고 가로의 조합, 가로를 체크해보는 방법을 먼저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 있는 것처럼 세로가 I가 하나짜리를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자, 하나, 둘, 셋, 6개짜리를 그냥 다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많이 그려보면서 규칙성을 찾으시는 거죠. 넷, 다섯, 여섯. 이게 n개네요. 그러면 6개 여기에서 가능한 거고, 자, 두 줄짜리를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자, 이 두 줄짜리가 있겠지만, 얘는 안 되겠네요. 얘랑 겹치죠. 항상 그럴 겁니다, 아마. 자, 그러면 그걸 위처럼 요거랑 나란히 맞춰보죠. 두 개짜리 되죠. 세 개짜리 여섯 줄이니까 되죠. 네 개짜리 안 돼요. 네 개짜리 안 돼요. 그러면 세 줄짜리는 어떨까요? 겹치니까 안 되죠, 저거랑. 자, 그럼 이렇게 해서 두 줄짜리는요, 위랑 겹치니까 안 되죠. 그래서 한 줄, 두 줄까지는 무조건 안 될 거예요. 얘는 한 줄짜리는 다 있으니까 하나짜리는 안 되고 두 줄짜리부터 될 거예요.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네 줄짜리가 있다면요, 당연히 안 되겠죠. 요거랑 겹치고. 네 줄에 요건 만약에 있다면 요거랑 겹치겠죠. 그러니까 하나가 안 되고 두 개가 안 되고 얘는 세 줄이니까 세 개까지 안 되고 네 개째부터 되기 시작할 거예요. 네. 그러니까 자, 어쨌든 그 부분에 대한 형태를 체크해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가능한 가로 세로를 체크해 보는 건 어떻게 할 거냐. 네, 아마도 이렇게 해볼 수 있을 겁니다. 자, for i를 늘려가는 겁니다. 세로니까. 자, 1부터 네, n까지, 네, n줄까지 늘려갑니다. 그렇죠? 이게 행이에요. 네, 거기서 for 네, j는 열이죠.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게 아니죠. 2는 이미 끝났으니까 여기부터 얘는 3이면 물론 길이가 안 돼서 안 되지만 여기서부터 시작할 거예요. 3개부터. 여긴 3줄짜리 없으니까 옆에 돌린 것 때문에 그렇죠. 그러니까 결국은 1은 1부터 2는 2부터 3은 3부터 네, 즉 i부터 끝까지 네, n개짜리 한번 체크를 해볼 수 있는 거죠. 자, 무조건 되냐? 이거 안 되죠. 왜요? 가로 곱하기 세로가 9개잖아요. 즉 n보다 작거나 같지 않죠. n개로 못 만든다는 얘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좀 체크를 해보면 될 거란 얘기죠. 즉 여기에 세로 그 다음에 가로를 가능한 것들을 다 체크를 해서 모조리 다 체크하는 겁니다. If 가로에다가 세로를 곱했는데 n보다 작거나 같으냐. 네, 맞다면 answer를 플러스 equal 1 해주는 거죠. 물론 초기화는 이 자리에서 0으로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또는 카운트를 n개 넣은 다음에 2부터 시작해도, 여기 2부터 시작해도 되긴 할 것 같습니다만, 자, 네, 이렇게 구해갈 수 있겠죠. 이게 뭐예요? 이른바 가능한 모든 것을 좀 해보면서 가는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얘를 제출해서 한번 돌려보고요. 두 번째, 자, 지금 입력이 10의 4승계까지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n제곱 이중 루프로 돌리는 건 사실 시간 부담이 분명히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디어성으로 푸는 것도 한번 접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nswer가 0이면 for i는 1부터 n 플러스 1까지, for j는 i부터 n 플러스 1까지. 자, 만약에 i 곱하기 j가 n보다 작거나 같다면 answer를 1씩 더해주는 거죠. 자, 그리고 answer를 찍어주면 되겠습니다. 네, 제출 한번 해보고, 네, 두 번째 greedy하게 좀 n제곱으로 풀 수, 그냥 n으로 풀 수 있는 방법이 있느냐. 시간 차이는 분명히 꽤 날 겁니다. 네, 그 방법도 한번 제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행을 하고 있고요. 네, 보시면 236ms 정도 걸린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방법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자, 그렇다면 이거를 좀 greedy하게 규칙성을 가지고 풀 수 있느냐. 네, 물론 발견하면 좋은 거죠. N을 한 번만 돌려서 체크하면 좋은 거예요. 자, 얘를 일일이 이렇게 셀 필요가 있겠느냐. 왜요? 사실 n을 i로 나눠서 몫을 구하면요, 이 개수가 되는 거죠. 한 줄, 두 줄일 때 6을 나누면 이 3개잖아요. 네, 그러니까 아, n을 i로 나눈 요 몫이 바로 이 개수가 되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저 일일이 체크 안 해봐도. 자, 다만 빠지죠. 그렇죠? 아까는 그래서 이걸 빼고 했지만, 그래서 2일 때는 하나를 빼고 3일 때는 두 개를 빼고 4일 때는 세 개를 빼면 되겠죠. 네. 처음에는 n개 다고요. 그러니까 자, answer를 처음에 n개를 해놓고 여기서부터 돌리면 될 거란 얘기죠. 2 나누기로. 즉 for 네, i는 2부터 네, n 전까지 가야 되겠죠. N이 되면 어차피 뭐 빠지는 걸로 다 그 전에 사실은 빠져서 없어질 겁니다. 네. 어떻게 구해진다고요? 개수를. 자, n이라는 개수는 네, 보시는 것처럼 n을 네, i로 나눠서 몫을 구하고 이 개수죠. 다만 2일 때는 1개, 3일 땐 2개, 4일 땐 3개, 네, 위에 있는 행만큼 빠지니까 i-1만큼을 빼주면 그 개수가 되겠습니다. 자, 다만 개수를 구했는데 이게 네, 여기처럼 더 이상 안 돼요. 이건 사실 여기까지 안 가잖아요. 두 개. 두 개인데 2를 빼니까 0이 되죠. 즉 없다는 얘기예요. 더 나누면 더 없겠죠. 즉 끝까지 도는 게 아니라 만약에 뭐 0이면 안 더하고 이러면서 끝까지 가도 됩니다. n하고 0 중에 계속 더해가도 돼요. 근데 종료시켜도 되겠죠. 네, 그래서 n이 더 이상 없다면 1보다 작은 경우에는 브레이크를 시켜주시면 되겠고요. 그렇지 않으면 answer에다가 네, n을 누적해 가면 될 겁니다. 자, 코드는 조금 더 들어가지만 네, 물론 n하고 0 중에 max 값, 그래서 0보다 작으면 그냥 0을 더하게 없으니까 그렇게 해나갈 수 있겠지만 그러면 그 밑은 더 없겠죠. 그러니까 브레이크를 시켜주는 겁니다. 자, 보죠. 자, 그렇다면 똑같이 첫 번째 이건 전체를 돌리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n제곱으로. 자, 이거는 계산을 통해서 네, 뭐 n제곱 얘는 n 이런 복잡도가 되겠죠. 즉 처음에 다 넣어놓고 i를 네, 2부터 n 전까지, 뭐 그 전에 아마 빠져나올 것 같습니다만 네, n을 i로 몫을 나누고 빼기, 네, 그냥 규칙성을 찾은 거죠. 네, 그리고 if n이 1보다 작다면 빠져나오고요. 네, 그렇지 않다면 answer에다가 n을 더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answer를 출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실행을 한번 시켜보면 이거. 자, 시간이 훨씬 짧게 나올 거고요. 네, 여기서는 뭐 2배 차이밖에 안 나지만 사실은 꽤 큰 차이가 나겠죠. 예를 들면 이게 10,000까지라고 그랬잖아요. 10,000을 한번 넣어보면 네, 자, 바로 답이 나오죠. 아마도 얘는 n제곱으로 돌리면 1초 이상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답은 아까 얼마였는지 기억이 안 나네요. 466 어쩌거나. 네, 1초가 아니라 한 5초 나오네요. 그러니까 46884네. 저값이었는 것 같습니다. 속도 차이가 훨씬 날 수밖에 없죠. 자, 그래서 IM 문제를 이렇게 푸시라는 건 아니지만 경우에 따라서 규칙성을 발견해야 되는 그런 경우들이 있어요. 이렇게 일일이 체크할 수도 있지만 일일이 어떻게 체크했지? 나눈 거잖아요. 나눠서 그 전에 있던 만큼 빼준 거니까 이런 룰을 발견하실 수도 있을 거다. 그러면 더 빠른 처리 속도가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